안녕하세요. 리스매거진 정영훈 과장입니다. BMW 세단 중 큰 비중을 차지하는 5시리즈, 현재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소식 안내해드리러 왔습니다. 저번 달부터 조금 변동된 사항들이 있는데요. 520i의 경우 기존 블랙 시트와 꼬냑 시트 두 가지로 선택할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꼬냑 시트로만 입항이 된다는 점 참고하면 좋을 듯 합니다. 그 외 나머지 라인업 경우 블랙 시트, 모카 시트 변동 없이 입항 중이라고 합니다. 한 가지 더, 외장 Phytonic Blue 색상의 경우 이제 더 이상 선택할 수 없게 되고 M550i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선택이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BMW 5시리즈 페이스리프트 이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수요에 비해 공급이 한참 부족한 현상이 현재 진행형입니다. 거기에 반도체 문제로 더해져 최악인 것 같습니다. 정말 어느 전시장에 방문하셔도 인기가 많은 모델들은 즉시 출고가 가능한 차량이 없을 겁니다. 현재 출고 가능한 재고 확인 전 5시리즈 프로모션 간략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모터사 최대 프로모션이니 변동이 될 수 있는 점 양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520i 럭셔리 모델은 700만원, M팩 또한 700만원에서 최대 750만원, 530i 후륜 럭셔리는 900만원, 액트 4륜은 950만원, M팩의 경우 각각 850만원에서 900만원입니다. 523D 디젤 같은 경우에는 후륜 럭셔리 880만원, 액트는 920만원, 역시나 M팩의 경우 각각 950만원과 980만원으로 나타나 있네요. 530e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 최대 1150만원에서 1200만원까지 가능하며 마지막 M550i 경우 최대 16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한 모터사 프로모션이 아닌 여러 모터사의 평균적으로 알려드린 내용이라 재고 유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지만 최대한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하기 힘든 520i, 530i, M팩 모델 중 카본 블랙과 그레이, 화이트 계열이 섭외되어 말일 출고 가능하니 빠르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재고 확보를 우선적으로 확실하게 도와드리고 부족한 부분들은 두 손 가득 출고 선물 서비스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남겨주시면 친절한 상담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스매거진 정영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